깨꾹이는 버려진 우물에서 태어나고 자란 청개구리예요. 어떻게 개구리 알이 우물로 들어오게 된지는 몰라도 우물 안에 유일한 개구리였죠. 비록 개구리는 혼자뿐이었지만 우물에는 다른 친구들도 많이 있었고 우물에 찾아오는 바깥의 친구들도 많아서 우물 밖 이야기를 들으며 건강하게 자랐답니다. 쑥쑥 자라 개구리가 된 깨꾹이는 드디어 우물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어요. 우물 밖 세상은 상상 이상으로 다채롭고 넓었어요. 깨꾹이는 우물 밖 세상을 전부 구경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작은 웅덩이에서 혼자 있는 올챙이를 만나게 되었어요. 자신의 어릴 때와 꼭 닮은 올챙이와 친구가 되어 함께 온 세상을 누비게 되었답니다.